지원아. 지원아.
지선아.
채영 언니!
지선아, 지선아.
지원아.
채영 언니!
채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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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영아
지원아. 지원아.
지선아, 지선아.
하영 씨, 하영 씨, 하영 씨, 하영 씨.
지원아.
여기, 여기, 여기.
지연아. 지연 언니!
지원아.
지연 언니! 지연 언니!
지원아.
하영 씨.
지연아. 지연 언니!
지선아, 지선아.
지원아.
채영아 채영아 채영아
지선아, 지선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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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채영 씨, 채영 씨, 채영 씨, 채영 씨, 채영 씨.
지원아. 지원아.
지선아, 지선아.
지원아.
지선아, 지선아, 지선아.
지원아.
하영 씨, 하영 씨.
채영아 채영아
여기, 여기, 여기.
지연아. 지연아.
하영 씨.
지원아.
여기, 여기.
채영아
하영 씨, 하영 씨.
지원아. 지원아. 지원아.
지선아, 지선아.
서연 씨. 새롬 씨, 새롬 씨, 새롬 씨.
하영아.
하연아.
하영 씨.
지연 언니!
나경 씨, 나경 씨, 나경 씨.
지연 언니! 지연 언니!
하영 씨.
하연아, 하연아.
하영 씨, 하영 씨.
하영아.
단발 너무 예뻐요.
하영 씨.
언니 너무 이뻐요.
하영 씨 보라트 한 번만요.
언니 너무 이뻐요. 지연아 볼콕 해줘. 언니 너무 이뻐요.
하영 씨, 하영 씨. 3초만, 3초만.
언니 잘 갔다 와요.
지현 씨.
지연아 잘 가. 아니 뭐지? 나 팬도 아닌데 팬이 돼버렸어. 아니 실화야 이거?